행정시장님께 듣고 싶은 말씀은 정확한 도정의 메시지를 법적인 테두리 내에서 환경영향평가 이십칠 년 이월 예정입니다. 마무리될 예정이면 그때까지 추진이 잘 될 것이다. 이런 메시지를 듣고 싶다라는 말씀 드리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저희 환경영향평가하는 건하고 우리 도에서의 어떤 해제 여부 검토는 별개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제주알마켓 유튜버 알리고입니다. 오늘 제주 제이 공항 소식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마지막으로 전해드리는 소식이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 이 영상 정말 끝까지 확인하시면 제주도 특히나 제이 공항에 관심 있으신 분들한테는 이 영상 못 보고는 매도나 매수를 결정하시면 안 됩니다. 끝까지 영상 확인하시면 내가 투자든 아니면 보유든 어떻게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스스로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혼자서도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마지막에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주 제이 공항 타임라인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제주에서는 유일한 에스오씨 사업이고 가장 큰 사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주도 전역이 제주 제이 공항에 직접 또는 간접 영향권에 있는 만큼 우리가 이 사업이 앞으로 내년부터 어떻게 진행이 될 것인지는 제주도분 또는 제주도에 관심 있는 분이라면 누구나 다 알고 있어야 되는 그런 내용인 거니까요. 오늘 제가 꼼꼼하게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상반기 중에 성산읍 지역의 토지거래 허가를 해제할 예정이 되겠습니다. 검토한다고 했지만 해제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할 거라고 하는 것들이 지금 포커싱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검토에 대한 부분들이 일어날 예정이 되겠는데요. 시나리오가 두 가지로 지금 나눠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가 공항으로 수용되는, 수용되는 지역만 제외하고 전 지역을 해제한다라고 하는 시나리오가 첫 번째 시나리오가 되겠고요. 두 번째로는 우리가 공항이 만들어지는 것뿐만이 아니고 제이 공항이 건설됨으로 인해서 신도시라든지 여러 가지 다양한 시설, 정말 중요한 시설들이 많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중요한 시설들이 만들어지는 지역도 같이 포함을 해서, 어, 토지거래 허가를, 어, 그런 지역들은 묻고 나머지 지역을 해제한다라고 하는 게 두 번째 시나리오가 되겠습니다. 제가 봤을 적에는 후자의 가능성이 좀 상당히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토지거래 허가의 핵심은 투기가 우려되는 지역, 그러니까 갑자기 지가가 상승이 우려되는 지역을 어, 뭐 국토부나 아니면 지자체에서 매매하는 데 있어서 어, 공공기관의 허가를 받음으로 인해서 실제 수요자들만 우리가 취득을 할 수 있게끔 매매를 제한하는 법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신도시가 되거나 또는 우리가 도시개발이 되는 지역 같은 경우에는 사실 가격이 급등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지역이 발표가 되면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지거래 허가 구역으로 다시 묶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기 때문에 실제 우리가 내년에 상반기 중에 토지거래 허가가 해제가 된다고 하면 수용지 그리고 핵심 개발 지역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이 우리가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 풀릴 가능성이 좀 더 높게 있을 것이다. 결론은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 일부 지역으로 풀릴 예정인데요. 토지거래 허가가 풀리게 되면 지금 시장에 오 년 이상 적체되어져 있던 그러한 물건들이 소각이 되면서 가격이 정상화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여기에서 막 가격이 막 급등할 거다 이런 거보다는 실제 물건이 굉장히 많이 쌓여져 있는 상황인 거기 때문에 그런 물건들이 소진이 되고 가격이 정상화가 되는 그러한 상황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지금 사실 분들은 지금이 거의 마지막 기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반기 중에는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 시나리오 일이든 이든 해제가 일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게 지금 제주도의 입장이 되겠고요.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에 정말 중요한 내용이 발표가 되는데 제주도의 특히나 성산읍의 종합 마스터 플랜이라고 하는 제주 제이 공항 연계 도민 이익 및 상생 발전 어, 그런 기본 계획에 대한 연구 용역이 있습니다. 그 양, 연구 용역이 이천이십육 년 시월에 마무리가 됩니다. 이 연구 용역 안에는 성산읍 전체를 어떻게 개발할 것인가 하는 마스터 플랜이 담겨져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인데요. 우리가 이게 발표가 되기 전에 어떤 방식으로든 결정을 해야 됩니다. 어떤 결정이냐? 매도를 우리가 매도를 그때 할 것인가 아니면 더 있다 할 것인가, 우리가 매도와 보유에 대한 어떤 타임라인을 스스로 결정을 해야 되고, 매수하실 분들은 지금이 거의 막바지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천이십육 년 시월 어, 상생 방안이 우리가 발표되기 전에 어디가 개발이 될 것인지, 공항 수용지를 빼고 주변에 도대체 신도시와 그리고 관련된 내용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저기 개발이 많이 될 건데 이 개발 지역을 내가 투자를 한다라고 했을 때 정말 우리가 어, 토지 투자에 정말 목적을 달성할 수 있을 만한 아, 그러한 것들이 지금 현재 시월 달 안에 발표가 될 거기 때문에 그 지역이 어딘지 이런 부분들, 그래서 상생 방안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특집 방송으로 어, 별도의 방송을 내년에 준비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미 어떻게 어떻게 개발될 것인가는 기존 그 연구 용역 안에 거의 다 나와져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몇 년 동안 계속 말씀을 드렸던 그런 상황인데 아직까지도 뭐 제이 공항이 안 된다라고 믿고 계신 분들이 워낙 많이 있기 때문에 매수하실 분들은 지금 굉장히 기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도민이 상생 발전에 대한 성산읍 종합 마스터 플랜에 대한 부분들은 별도의 영상을 내년에 준비를 할 거니까요. 그때 함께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 이월에 국토부가 환경영향평가를 마무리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사업에 대한 추진이 완전히 빛의 속도로 가게 되는 시점이 바로 이천이십칠 년 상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환경영향평가가 끝나면 환경 저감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대안이 쫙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준비를 하면서 실시계획 인가 고시가 이천이십칠 년 하반기나 이천이십팔 년 상반기로 갈, 어, 가능성이 있죠. 왜냐면 이거는 국토부에서 하는 사업인 거기 때문에 이 사업에 대한 우리가 사업비가 책정이 돼야지만 됩니다. 그래서 내년도 예산안에 이천이십칠 년도 제이공항에 대한 실시계획 인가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예산안이 확정이 된다고 하면 이천이십칠 년 하반기부터 될 것이고, 어, 그렇지 않다면 이천이십팔 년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이천이십칠 년 이월까지 환경영향평가가 이제 끝나게 되면 실시계획 인가 고시 그 안에는 토지 보상에 대한 것들이 자세하게 나오게 됩니다. 그럼 토지 보상을 우리가 하고 나서 공사를 시작을 함과 동시에 우리가 착공 신고를 함과 동시에 공항은 약 오 년에 걸쳐서 건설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개항을 준비하게 된다. 그래서 실제 우리가 제주 제이공항 사업이 뭐 된다 안 된다 뭐 여론에서 뭐 계속적으로 말이 많이 있는 상황인데, 제주 제이공항 사업은 지금처럼 사업이 각자, 어, 갖고 있는 제주도, 그다음에 국토부 각 분야에서 자기의 어떤 템포에 맞춰서 사업이 잘 진행되고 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정말, 어, 팩트 내용이 있는데요. 이 내용은 제주도가 제이공항 사업에 대한 확실한 입장을 밝힌 영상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주 제이공항 사업이 얼마만큼 분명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이 영상을 보면서 제가 증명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우려하는 거는 이제 발전계획 보완 용역 완료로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이 조기 해제되면 과연 제이공항 추진에 대한 잘못된 시그널을 줄 수도 있다, 이렇게 우려하는 부분이 일각에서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우리, 어, 토지거래 허가구역 조기 해제와는 관계없이, 어, 제이공항의 추진 방향은 법적인 테두리 내에서 흔들림 없이 추진될 거다라는 도정의 정확한 메시지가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우선 아까 의원님께서는 이제 상생 우리 보안 용역과의 관계 우선 먼저 말씀하셨고, 어, 적어도 제가 아는 바로는 보안 용역하고 우리 현재 토지거래 해제 검토하고는 사실 큰, 물론 구체적으로 가면 뭔가 있을지 모르지만 큰 연-, 어, 연관은 없다라는 말씀드리고, 그리고, 어, 덧붙여서 우리 환경영향 평가하고도 관계가 없습니다.
예. 예.
환경영향 평가는 국토부 주관으로 하는 거고, 우리 저기 그 토지거래 거래 허가 해제 여부 검토는 우리 제주도가 물론 국토부도 할 수 있습니다만은 제주도 하는 거기 때문에 양자 간의 어떤 연결고리는 없고 각자의 역할에 충실하면 되지 않을까 이런 우선 생각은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제주 제이 공항 사업에 대한 제주도 입장 명확히 들으셨죠? 어, 이제는 제주 이 공항이 된다 안 된다 여기에 우리가 몰두하기보다는 매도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내가 언제 매도를 해야 될 것인가, 좀 더 장기적으로 갖고 갈 것인가, 아니면 정말 기회가 왔을 때 내가 정리를 해야 될 것인가, 이런 결단을 해야 될 때가 이제는 왔고요. 그리고 매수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언제 매수를 해야 내가 가장 수익을 극대화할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들, 그리고 어디다 내가 투자를 할 것인가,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연구를 해야 된다. 그래서 남들이 나서지 않을 때 하루라도 빨리 나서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결단을 내려야 하는 그런 때가 되겠습니다. 어, 이도저도 아무것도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전문가의 의견을 구하시면 됩니다. 제주 제이 공항 사업에 대해서는 제주도에 굉장히 전문적인 공인중개사 소장님도 많이 계십니다. 그리고 이도저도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주알마켓 알리고에게 전화 주시면 됩니다. 공육사 칠팔사 일이삼칠로 도와 어, 전화를 주시면 어, 여러분들의 고민 알리고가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회원 여러분, 올해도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에도 정말 유익하고 알찬 정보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